없어요. 얘, 얘 한 명 하나는 기절시켜야겠는데? 잘하면? 제가, 아, 아니다. 꼭 기절 안 시켜도 되겠네요.
Stay on your shit, dog.
에이씨. 어쩔 수 없었어. 미안하다. 잠깐만 자고 있어라. 아니다. 야, 너 나쁜 놈들이잖아. 그러고 보니까. 야, 다 죽어. 야, 봐줄 필요가 없어. 이, 이 나쁜 놈들 다 봐줄, 아, 이제 반전 권총밖에 없네? 아, 소음기총이 없군요. 봐줄 필요가 없어. 아유, 죽어, 죽어. 그냥. 야, 죽어. 아유, 그냥, 야, 때려, 때려, 때려. 아이, 때려. 야, 더 때려, 더 때려. 죽을 때까지 때려. 아, 이걸. 이거 놔두면 안 되는데? 아, 이, 이 소음기총만 있으면 내가. 자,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I'll try the back.
이 나쁜 놈들. 어. 자, 오. 이쪽에서 보고 있었잖아.
Stay on your guard, dude.
자, 이쪽으로. 자.
Yo, don't let your guard down.
일로와.
He's in.
오!
Now I got you.
아니! 제압했는데! 아, 제압했는데! 아, 여기서부터. 다 죽여, 그냥. 네, 앞으로 해가지고 하면 안 되겠군요. 뒤에서 무조건 해야 되구나. 이렇게 잠입으로 때려서 한 적이 없어가지고 시스템을 아직 정확하게 잘 몰랐어.
I'll try the back.
게임페인님 어서오세요. 어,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오면 안 되는데? 어, 야, 들키기 전에? 들키기 전에, 다행히. 예. 어,
Am I tripping? What is that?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자, 다 죽어. 아유, 야, 그냥 기절하지 말, 기절하지 말고 에이든 피어스나 얘 때려. 야, 열 번 때려, 열 번. 머리 열, 열 번 때려. 방맹이로. 열 번 때리고 세 대 더 때려. 나쁜 놈들. 아, 나 지금 핸드폰 기술도 지금 다 없어요. 블랙아웃 쓰려고 해도 없어. 못 써. 휘파람 불어서. 아, 자, 일단 이쪽으로 피하고요. 저 위로 올라가려면 지게차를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쪽으로 볼 수 있는 애가 없지? 죽어 임마. 아유, 그냥 뭐, 머리통 그냥 계속 때리고 싶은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이 데드 스페이스처럼 머리통을 밟는 이런 그 키가 없나?
I better restock my weapons. Everyone's out to kill me now.
자, 저긴데요. 자, 내 거 다야. 오케이. 야, 죽이러 가자. 야, 죽이러 가자. 죽이러 가자. 가만히 없는, 어? 다쳤네. 아, 제기랄. 아, 저런 놈들을 다 죽여야 되는데, 씨. 문 닫혔어. 어, 넌 누구니? 죽, 죽으시려고? 아, 싸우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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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싸우자, 싸우자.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기다려. 아니, 이게, 아, 싸우자는 건데, 어디야? 자, 일단 약 하나 먹고요. 아, 포커스 부스트잖아. 자, 셀스톤을 바꾸고.
어디야? 아, 여기 있군요. 자, 해제하고요. 죽었냐? 안 죽었지? 죽어 임마. 확인사살.
If I found someone back there, I'm about to shoot you in the face.
자, 카메라로
Tweaking, Joe. The fuck is that? Jesus, man, what the fuck is going on? Shit, it's bad as fuck.
좀만 더 가까이 와봐라. 폭발시켜서 죽인다.
Go and get him.
자, 애들 더 어딨나 다 확인하고요.
Where the fuck he go?
터트리고 폭발해서 죽이고요. 얘도 죽이고요.
Our man just got popped, dude.
어, 뭐야! 아니, 나 운 없게! <laughs> 아니, 아무리 야.
Don't let your guard down.
아, 나 진짜 운. 아, 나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야, 이게 뭐. 자, 일단 애들 위치 다 확인하고요. 다시. 야, 근데 너무하다, 지금 건. 그냥, 먼 눈, 뭐야, 눈먼 총에 맞은 거 아니야? 야, 니네들은 내가 가만히 안 놔둬. 나 다 죽일 거야. 한 명도 빼, 빠짐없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죽일 거야. 니들은 내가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죽인다. 왜, 반대편에 있을 것 같아? 나 여기 있는데? 아, 안 죽네. 너무 멀었나 보다.
Gotta find that bitch.
성기역자. 자, 가까이 와봐. 자, 일단 이거고요. 아, 자,
Shit over here. Moving on.
소음기. 야, 애들이 다 오는데? 죽어 임마. 근데 수류탄 갖고 있는 애 없나? 야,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수류탄 갖고 있는 애가 없어. 그냥 다 죽이죠. 이거 폭, 뭐야, 해킹으로 최대한 죽이려고 했는데 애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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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더 폭파할 게 있나? 어, 있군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 다 죽었네요. <laughs> 오케이. 이쪽으로 보는데 애들이 뚫려 있어서 보는군요. 자, 카메라 저거 잡고 위에 카메라가 있을 텐데. 얘 어디 갔어? 아이, 다 잘못했다. 통신방해하는 게 아닌데.
Fuck that, I ain't wearing these no more.
자, 일로 와봐.
Got fuck all over here. Eyes open, shit getting real.
좋아. 하초롱님 어서오세요.
Don't see a damn.
죽어 임마. 카메라. 자, 위층에 있네요. 카메라. 여기가 최고인데? 여, 여기가 끝인데? 더 이상 카메라 있는 곳을 지금 못 찾겠어. 니들은 내가 원래 내가 전투를 안 하거든? 알 거예요. 나 전투 안 하고 그냥 가. 사람도 안 죽이죠. 총도 안 쏴. <laughs> 근데 니네들은 용서가 안 돼. 어거지를 해서라도 내가 다 죽인다. 자, 카메라.
자, 폭파 죽이고요.
Yo! Yo, yo! I got something.
위에 있나?
Shit, this is real bad.
저 카메라. 카메라 근처에 하나, 어,
Flush him out. He ain't ditching us.
자, 저 뭐 있네. 폭파.
Find him and put a clip in him.
죽어 임마. 이쪽으로 던지지 않겠지 설마?
Don't take no chances.
야, 이쪽으로 던지지 마라. 찾아서. 꽝! 오오.
Man, that would have been a fucked up way to die.
그래 그래. 자,
I got nothing. I'm gonna move on. Shit, watch it!
야, 나 여기 있는데 거길 보면 뭐해?
Pussy thinks he can hide.
바보탱아.
He can't hide.
오, 여기도 있어. 오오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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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오케이. 어, 들켰네.
I'ma make you my bitch.
죽어 임마. 통신방해 해놓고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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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내 쟤네도 수류탄 던.